왜?
야, 지금 얘가 자꾸 나 보고서 아까부터 웃는다고. <laughs> 네가 나 웃달라 그래?
아, 이제 익숙해졌나 보지.
어? 웃겨?
엄마, 엄마, 아빠가 아빠가 아까 소금이 없어요.
어? 어, 그랬어요?
아, 필터 없는데 얼굴인데 꼴 보기 싫어졌어.
언니 근데 언니 얼굴 자체는 약간 필터 씌인 얼굴이야. 아니어도 돼.
그래, 근데 이거는 본인 만족이라서 아무리 얘기해봤자,
그건 그래.
아무리 얘기해도 소용이 없어. 아니,
어, 맞아.
맞아. 이건 뭐라 했어요?
그게 내가 모공이 보이기 시작한 게 피부 톤을 잡으니까
응. 응.
아, 근데 리프팅은 하러 가야 돼.
피부가 좋아지니까 모공이 보여.
리프팅은 해야지.
아, 해야지.
리프팅은 해야지.
싹 땡겨, 싹.
아, 거상하고 싶다.
내가 지금 오늘 이걸 해서 그런데
거상 추천.
거상 너무 신기하다.
거상 추천.
지연이가 나한테 이랬어.
아, 나는 이게 피부가,
피부 진짜 좋아졌다.
어, 언니 지금도 반짝거려.
피부가 진짜 얇아가지고, 얇아가지고,
눈이 아파. 나 선글라스 좀.
근데 피부가 얇으면 잘 이게 처지는
지금, 지금
어, 어.
느낌이 있어.
수분크림을 덧칠하고 있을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피부가 얇아가지고 이게 실리프팅 해도 심하게 당기지 못하는 거야.
아,
왜냐면 여기 찌그러지니까 이렇게.
아, 그치, 그치.
아, 여기가 접히니까.
어, 그래서 과하게 당기지 못. 내가 V라인인데 <laughs> 이, 이것 때문에.
어, 그러네.
어, 아, 진짜 미치겠다.
스트레스긴 하겠다. 근데 그 언니 여기만 당겨도 확 탱탱해진다.
그치.
어, 하자.
거상해야 돼.
아, 해야 돼. 나는 거상은 약간 지금 하는 게 예쁠 것 같아. 왜 너무 나이 들어서 하면은, 물론 나기야 하지만 막 그
맞아, 맞아. 그래! 티, 티도 안 나.
난 나이 들어서 하고 싶어.
예쁜 나이, 예쁜 얼굴이 막 내가 기대하는 얼굴이
예쁜 보이진 않지.
응.
그때
물광주사? 아, 물광주사.
리쥬란?
어, 리쥬란? 아, 리쥬란 너무 아파.
물광주사는 좀 덜 아프긴 하지.
아, 나는 진짜 피부과 시술 못 할 것 같아.
왜?
왜? 너무 아파서?
차라리 진짜 거상 진짜 찍고 붙이는 게 낫지.
아, 언니 근데 피부까지는 안 해도 돼. 언니 피부 좋으니까.
맞아. 언니 피부는 좋아. 언니 결 자체 되게 좋아.
아, 세수도 안 하잖아.
아,
세수도 안 해.
나 세수 안 하잖아.
어.
자기 전에 세수 안 하잖아.
세수를 안 해. 근데 저래.
언니 개기름지는 얼굴이 아니구나.
어,
아, 진짜 부럽다.
근데 원래 건성이면 좁쌀이 엄청 나야 되거든? 근데 또 그거, 어, 그렇지도 않아.
난 건성이 아니야.
그러니까 언니는, 언니는 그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아.
언니 그럼 뭐야?
내가 여드름 심했을 때가 겉으로는 염증이 올라오고 속에서 건조하니까 좁쌀도 같이 올라오고.
나 세수 진짜 안 해. 어!
그러니까 나는 진짜 최악이었던 게 좁쌀과 염증성이 같이 올라와서 얼굴
수부지처럼?
아, 건성이면 좁쌀이 올라와?
다 어,
아, 처음 알았네.
음, 내가 좁쌀이잖아, 그래서.
피지, 피지가, 피지가 올라와.
아.
얘가 자꾸 안에가, 안에가, 어, 안에가 건조하니까 자꾸 피지를, 어, 피지를
그러니까 이게 건성이면 건조해. 그래서 기름을 내는 거야, 일부러.
아,
건조하니까.
계속 내. 그래서 그 빨간 염증성이 아니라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그 하얀색, 하얀색 그게, 그게 건조해서 그 안에가
나도 그런 거 생겨.
근데 내가 봤을 때 언니는 약간 피부가 좀 두꺼운 것 같아.
건조해서.
그러니까 티가 아, 얇아?
얇은데?
언니는 얇아 보이는데?
엄청 얇아.
내가 좀 두꺼운 편이야.
원래
나
나도 얇아.
두꺼우면은 그 여드름 잘 안 난대.
살짝 두꺼워. 나 살짝
나 얇아.
여드름은 안 나는데 나는 그거 피지가 껴.
아니, 아니 언니는 얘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피부 결은 두꺼워.
잔인하네.
아, 그래?
어, 두, 얇지 않아.
그래? 나 언니 되게 얇아 보였는데.
피부, 피부, 그니까 그 뭐였지?
껍데기가 얇아. 아, 이 장벽.
장벽이 좋다.
어, 그거는 두꺼워. 근데 나랑 얘랑은 진짜 잘못 건드리면 싹 무너지는
아,
완전 무너져.
피부야.
아,
그러니까 거친데 건들 수도 없는 피부.
아.
거친데 건들 수도 없는.
근데 나는 건조는 아닌 게 나는 세수하고 일단 스킨 하나만 발라.
응. 에?
로션을 안 발라.
로션 발라줘야 돼.
로션 안 발라.
어?
발라줘야 돼, 로션.
로션 바르잖아?
안 돼, 안 돼.
나는 먹질 않아.
이거
아, 그래?
어,
최고, 최고.
언니 애초에 진짜 근데 엄청 촉촉한가 보다.
할 수 있잖아.
얼굴 피부 자체가.
어, 먹질 않아. 로션을 바르면 먹질 않아.
어.
그래서 난 스킨만 바르는 거야. 땡기는 걸 없애려고. 뭔지 알지?
어, 어, 언니 대단하다.
어, 언니 건조는 뭔데? 로션이 안 먹으면? 아, 겉돈다고 로션이?
어.
로션이 안 먹는다고.
아, 맞아.
그러니까 나는 지금도 세수하면 스킨만 발라.
잠깐만.
맞아.
겨울에도. 나 그리고 겨울에도 나 지금 아침에 샤워하고 바디로션 안 발랐어.
바디로션 안 발랐어?
안 발랐는데도.
근데 언니 진짜, 오! 왜 이렇게 촉촉해?
그래, 나도 안 바른 거야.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나도 그래서 로션 안 발라, 언니처럼.
어, 그치, 뭔지 알지?
얼굴에도 언니도?
응. 나도 그거 미스트 뿌리고 그냥 앰플.
앰플, 앰플.
어, 맞아. 나도.
앰플만.
약간 촉촉하게만 해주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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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엄마 딸기 우유 먹고 싶어.
나 안 돼.
딸기 먹고 싶어? 딸기 먹고 싶다고 나오지 않는데요?
나, 나 스킨로션.